안녕하세요. 제 주변에 연애 더럽게 못하는 친구 한 명이 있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네, 박보검이라고 합니다.
박보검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, 정확히 맞습니다.
박보검이랍니다. 여러분들 큰 욕심 부탁드립니다. 연애 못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4년이요?
네, 4년.
4년? 딱 4년?
4년 정도?
<laughs> 그렇게 못했어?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했길래 그 정도까지 됐지? 이 친구가 그래도 머리는 똑똑하고 얼굴도 괜찮게 생겼거든요? 일단 사진 교환까지는 되죠?
사진 교환하고 그때까지는 괜찮거든요. 근데 항상 카톡 하다 보면은 이 답장이 늦어지고.
그럼 네가 카톡을 잘못하고 있는 거네.
에이, 잘못한 게 뭐 있어.
카톡 고자 아니야? 카톡 고자? 지금 소개팅녀가 없다고 하니까 아쉬운 대로 소개팅 어플에 들어와서 이 새끼, 아니 죄송합니다. 이 친구가 대체 왜 솔로인지를 심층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고고고고고고고! 같이 고고고고고고!
고고고고고.
너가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골라봐.
음,
됐어?
응.
대학에 한번 신청해봐.
대학이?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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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디 어디 어디? 오, 야, 연락해봐, 연락해봐.
인사부터 할게.
응, 해봐, 해봐.
내가 이거 그냥 씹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잘 보냈어. 네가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잘 보낸 것 같아.
알았어. 헐.
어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왔어, 왔어. 어, 뭐라고 하지, 뭐라고 하지? 어디 사세요?
어디 사냐고 물어봐. 뭐 빠른데?
아, 빠르지. 어, 서울 산대, 서울 산대.
물어봤어? 너도 서울 살잖아.
응.
다 얘기해줘. 서울시. 너 어디 살지? 안암동.
아니야, 나 서울만 살 거야. 신비주의.
아, 너 진짜 그런 거 찡긋 이런 거 하지 말라고.
왜?
여자가 진짜 싫어하는 거야, 이건 진짜.
귀엽잖아. 이걸 싫어한다고?
그냥 킥킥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얘 있잖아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저 여자분이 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게 낫다고. 이건 진짜 좀 아니야.
헐, 이거 왜 싫어하지? 짱 귀여운데.
진짜 싫다. 물어봐, 나이를 물어봐, 나이를.
몇 살이세요? 나보다 어렸으면 좋겠어.
너보다?
응.
24살이래.
어, 좋다, 좋다.
너 26살이라고 해봐. 뭐 하는 거야, 너 지금?
응? 왜?
지금 말 놓는 거야? 아니, 지금 뭘 몇 번씩이나 말했다고 지금 말을 놔.
내가 나이 많잖아.
진짜. 이런 거 여자애들이 진짜 싫어해. 야, 됐다, 됐다. 야, 때려쳐! 너한테 대체 뭘 바라겠냐. 내가 처음부터 널 가르치려고 했더니 내가 바보였어. 됐어. 야, 때려쳐, 때려쳐. 야, 가. 너 가. 너 집 가.